이 블럭은 망함. 아, 3번이2 개나 5번이 나온 거야. 다 풀었는데. 그거 모르니까 다5번으로 밀어 버려. 근데 카더가든 스펠링 카더가든이야? 어. 왜? 자동차 좋아하시나? 차도여서. 차 그리고 야, 차정원. 너무 큰거다 아. 1번. 아. 자, 1번에 2 1 2 5 어? 5. 에이봐야 단지 5라고? 4번에 5 맞습니다. 전심은 이거 아니지. 5번에 3. 4. 잠시만. 하라 고해 힘들어. 이더듬어지이래야야마도 제대로 불러. 나 이거 <laughs> 공개 못해 이거 이번에 이야이번 와라. 야야 나도 많이 아. 틀렸어. 왜 앞에 맞은 게 없다. 나도 그랬어 한 번. 그럼 너도 공개해. 나 계속 공개했잖아. 십번십번십번야번십번번십번번십야십번십번십 10번, 10번. 어. 공개 번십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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번번번번 아등급 가보자고 쟤 <laughs> 죽여라 야 56점이 버아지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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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러 아버지, 아버 나가 아나레귤레이션야 좀... 이거? 콘텐츠가 아니야? 메모리가 아니야? 메모리는 있지도 않은데? <laughs> <아닌데? 웃음> 아니 뭔저경기장에 말해줘야지 기문들 아니 영어를 <laughs> <여울을> 못 읽어 가 야구할 거 같아 영를못 읽어 퀴 퀴즈와 야 니가 못읽즈인 이거 어 어떤 분? 혼자 뭐라고 한거수있

맞았어, 다 맞았어. 오일, 오일이라고.